복부 비만의 특징이 뭐죠? 거미 아시죠? 거미. 몸통만 있고 이렇게 팔다리 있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쏘렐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바로 우리의 영원한 숙제, 뱃살 빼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제 예전 before 사진 중에서 배가 나온 사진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감안하고 한번 제가 골라봤으니까 먼저 보실게요. 네, 이 정도의 뱃살이 있었는데 어쨌든 다이어트 이후에 지금은 이렇게 변했습니다. 제가 느낀 건 뭐냐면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온몸에 전신에 살이 빠지는 거는 맞아요. 딱 배만 빠지는 다이어트, 다리만 빠지는 다이어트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하지만 덜 빠지는 부위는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하체 비만 같은 경우에는 하체에 있는 림프와 하체 스트레칭을 통해서 다리의 순환을 도와주는 방법을 말씀드렸고, 우리 몸은 어떤 특정 부위만 빠지진 않지만 우리 몸의 흐름이 막힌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가장 늦게 빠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체 비만, 하체 비만, 얼굴 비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비만 쪽에 속하는지는 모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상체 비만이랑 얼굴 쪽이 굉장히 많이 붓고 살이 잘 안 빠지는 편이었어요. 특히나 배는 정말 해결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안 빠지는 이 뱃살 빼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고싱! 제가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방법. 짠! 뱃살이 많은 분들의 특징은요, 배가 그렇게 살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배가 차다는 것입니다. 제가 바로 그랬는데요. 뱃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너무 찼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바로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온열 찜질팩인데요. 이 정도 사이즈예요. 보이시나?
네, 그냥 배를 딱 덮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강도를 조절해서 지내면 되는데, 저는 이거를 겨울뿐만 아니라 봄이나 가을에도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용도로 사용하거든요. 복부 비만이었던 쏘렐라처럼 배에 살이 많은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배가 차기 때문에 순환이 안 되고, 순환이 안 되니까 이곳에 계속해서 지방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찜질팩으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먼저는 배에 열을 올려줘야 돼요. 짜잔! 이거는 바로 마사지 기계인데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제가 얼만큼 마사지를 좋아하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복부를 뺄 때도 마사지 효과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제가 먼저는 뱃살 마사지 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복부 비만들의 특징은 배가 차고 딱딱하게 굳어있다는 것인데요. 쓱 밀고 쓱 당겨주면서 먼저 장이 움직일 수 있게 손끝에 힘을 주어 배 전체를 밀고 당겨줍니다. 내 손이 갈고리라고 생각하고 장을 밀어주고 당겨주고를 10회 반복할게요. 밀어주고 당겨줍니다. 이 다음에 말씀드릴 마사지 방법의 기초가 되는 동작이고요. 누워서 하면 되는 방법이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먼저 본격적으로 마사지해줄 혈자리를 배워볼게요. 배꼽 신궐혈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해줄 건데요. 먼저 명치와 배꼽 사이 있는 중완혈, 배꼽 양옆 1cm에 있는 황유혈, 마지막으로 단전에 있는 관원혈을 자극해줄 거예요. 먼저는 배꼽 신궐혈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10회 쓸어줄게요. 다음은 명치 조금 아래에 중완혈을 시작으로 늑골뼈를 따라서 10초간 자극해줄게요. 중완혈은 소화기능과 위장질환에 효과적이고 복식 호흡과 함께 숨을 내쉬면서 자극해 주셔야 합니다. 늑골뼈 아래 부분을 순환시켜주는 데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배꼽 옆 1cm 정도에 떨어진 황유혈을 10초간 자극해 줄 건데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고 복식 호흡과 함께 후 하고 자극하셔야 효과적입니다. 황유혈은 신진대사와 복부 군살 제거와 변비에 효과적입니다. 호흡 내뱉는 거 잊지 마세요. 후 하면서 같이 지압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배꼽 아래에 있는 관원혈을 10초간 자극해 줄 건데요. 관원혈은 치골뼈와 배꼽 사이에 있는 단전에 있는 혈자리입니다. 참고로 이 모든 지압 마사지는 공복에 하셔야 하고 필수로 복식호흡과 함께 동반하셔야 합니다. 10초간 지그시 자극해 줄게요. 네, 다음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기 때문에 반대쪽 황유혈을 10초간 자극해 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배를 볼록 내민 상태에서 후 내쉬며 지압해 주셔야 하고요. 이 황유혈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허리 둘레와 복부 지방 감소와 변비에 도움이 되는 혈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모든 마사지를 10초씩 총 3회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저녁에 자기 전에 누워서 잠깐만 투자하시면 되는 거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보고 오셨죠? 근데 혼자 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런 셀프 기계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아실 텐데 다이아몬드 마사지라고 이렇게 면들이 다이아몬드처럼 깎여져 있어서 여러 각도에 있는 살들을 자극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살 같은 데다가 하면은 이렇게 얼굴 마사지 말고도 이렇게 몸에도 살을 잘 잡아주거든요. 이걸로 배 부분을 마사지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온열 마사지 기계인데요. 이렇게 따뜻한 열도 있고 이렇게 차가운 열도 나옵니다. 그래서 선택해서 쓰시면 되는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피부과에 가서 고주파 마사지라고 있어요. 그 고주파 마사지를 몇 번 받으면 배에다가 이제 이 빨간 불빛 나오는 거를 막 쏴주면서 배에 뭉친 지방들이나 셀룰라이트들을 쭉 빼주거든요. 아니 그런데 우리가 협찬받는 연예인들도 아니고 어떻게 그걸 매일 하겠어요. 제가 받아봤을 때는 한 번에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집에서 매일 이 마사지기로 배랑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이 뭉친 것 같은 부분들을 계속 풀어줬는데 정말 효과가 좋아요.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이 식초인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추천을 했던 그 apple cider vinegar라는 식초입니다. 이 식초는요, 순탄수화물이 0.3g, 그리고 여기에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성분으로 굉장히 좋은 성분이고 혈당을 잡아줄 뿐만 아니라 바로 뱃살, 그리고 붓기를 빼줍니다.
식초를 먹는데 무슨 뱃살이 빠지냐고요? 이 식초의 효과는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속에 혈당을 낮춰주고 그와 동시에 몸속에 있는 염증을 잡아줍니다. 근데 그 염증을 잡아주게 되면요, 우리 몸의 붓기나 그 다음에 불필요한 지방들이 빠져나가게 되는 건데요. 그 염증이 바로 어디에 있냐? 여러분들의 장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하지는 못했는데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리바이오틱스도 같이 섭취해주시면 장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 복부 비만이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장이 굉장히 안 좋으실 확률이 높거든요. 장은 어떤 사람이 안 좋냐면 장 속에 염증이 있거나 장이 부어있는 분들이 장이 안 좋겠죠. 장이 왜 붓냐면 식이 조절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분별하게 먹다 보니까 우리 장이 염증이 있거나 장이 부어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합니다. 아무 식초나 드시는 거 아니고요. 홍초나 미초 같은 거 드시면 안 되고 꼭 이 apple cider vinegar를 드세요. 브랜드는 이 브랜드가 아니어도 되는데 인터넷에 apple cider vinegar라고 치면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브랜드는 상관없지만 식초를 드실 때는 꼭 apple cider vinegar를 드시기를 추천할게요. 저는 보통 이 apple cider vinegar를 어떻게 먹냐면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런 탄산수에다가 조금 섞어요. 그래서 쪼로로로로로 이미 사실 여기 조금 섞여 있어서 저는 그렇게 많이 안 넣을게요. 그러면 이렇게 색깔이 조금 변하거든요. 이거를 그냥 이제 마셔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뱃살을 빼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드렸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